참 이게 저로서는 더 이상 이렇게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참 어려운데 이게 지금 손을 쓸 수 없을 정도로 말기입니다. 그런 이야기를 여러분 한번 듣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현대의학으로는 더 이상 뭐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가서 가족들하고 상의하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여행도 하시고 좋은 시간을 좀 보내시고요. 통증이 시작이 되면 제 같은 몰핀으로 이렇게 처방을 해드리도록 하겠다고. 치료가 아니라 죽는 날을 기다려야 된다고. 만일에 그런 선고를 받으면 여러분 어떠시겠어요? 너무너무 정말 충격적이겠죠. 근데 여러분 실제로 건강에 자신이 있었던 너무너무 병원 한번 안 가던 분들이 그런 선고를 받는 일이 종종 생기게 됩니다. 제가 어느 책에서 읽었는데 친구가 의사인데 친구한테 갔더니 이런 선고를 받은 거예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 그 의사한테 막 화를 냈다는 거예요. 그렇죠. 생각해 보세요. 골골하던 사람이 아프다 그러면 그거는 뭐 이해가 되는데 건강하면 자신이 있던 사람인데 말이죠. 나는 정말 정말 뭐 100세까지 자신 있었다, 자신 있다 이런 분인데요. 그런데 갑자기 이렇게 안 아프던 분이 사형 선고를 받으면 이게 막 하나님을 원망한다는 거예요. 그냥 그 의사를 막 원망한다는 거예요. 무슨 소리냐고, 나는 받아들일 수 없다고 뭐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자, 바로 이런 순간에 히스기야는 그걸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으면 내가 부인해도 소용없다. 받아들이고요. 그리고 기도하러 또 갑니다. 이번에는 면벽 기도를 합니다. 간혹 불교에서 면벽 수도라는 이야기를 들어봤는데요. 자, 성경에서 보니까 여기서 지금 히스기야가 벽을 바라보면서 기도를 한다. 이것은 뭡니까? 이것은 인생의 막다른 골목에 내가 와 있다는 것이죠. 데드 엔드. 뭔가 길을 찾는데 좀 빠른 길로 가려고 딱 들어섰는데 보니까는요, 막다른 길이에요. 다시 돌아 나와야 되는 그런 상황. 벼랑 끝에 서 있는 사람의 기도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면벽 기도를 한번 해보신 적이 있습니까? 아무도 바라볼 수 없는 상황, 누구도 나를 도와줄 수 없는 상황, 정말 길이 없는 상황, 이제는 정말 인생이 끝이다, 이렇게 절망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 벼랑 끝에 서 있는 상황에서 마지막 정말 지푸라기 하나 잡는, 실오라기 하나 잡는 그런 심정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바로 그런 기도를 여러분 해보신 적이 있습니까? 자, 이렇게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더니 이번에도 하나님이 또 기적을 주셨습니다. 또 치료를 해주셨습니다. 이거는 정말 의사는 살 수 없다고 했는데 다시 살려주시고 15년을 생명을 연장시켜 주셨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한번 정리해보면요. 히스기야가 두 가지 위기의 상황을 만났고 두 가지 간절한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두 번 응답을 받았습니다. 이 두 가지 기도에 공통점이 있어요. 공통점이 뭐냐면요. 히스기야가 기도했을 때 이사야 선지자가 와서 하나님이 그걸 들으셨다고 바로 이렇게 응답을 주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 19장 20절을 한번 보시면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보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앗수르 왕 산헤립 때문에 내게 기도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하셨나이다. 20장 5절에 보면 너는 돌아가서 내 백성의 주권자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내가 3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겠고. 네, 여러분, 기도를 하자마자 이사야 선지자가 와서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셨다고 바로 이렇게 연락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우리 주에 이런 이사야 선지자 같은 분이 있으면 참 좋겠죠. 네, 기도만 하면 바로바로 그냥 이렇게 확인을 해주시고 컨펌을 해주시면요, 정말 기도하기가 쉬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여러분이 아침에 새벽에 정말 참 큰 문제가 있어서 기도를 이렇게 했는데 좀 있다가 집에 가는데 전화가 삐리리 와서 새벽에 이렇게 이렇게 기도하셨어요? 예? 하나님 그거 다 들어주셨다네? 걱정하지 마시라는데? 하여튼 그러세요? 누가 이렇게 맨날 알려주고 그러면 쉽겠죠. 기도할 맛 나겠죠. 바로바로 이렇게 알려주면. 그런데 우리가 간절히 나름대로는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이 도대체 듣기는 하시는 건지 잠잠하시고 삶에서도 이루어지는 것 같지도 않고 이러면요, 믿음이 약한 분들은 기도를 한번 해보려고 하다가도 의심이 들어버려요. 그래서 기도를 포기해버립니다. 믿음이 있는 분들은요, 믿기는 믿는, 하나님이 듣기는 들으시는데 도대체 무슨 뜻을 갖고 계신지가 몰라서 원망스럽고 그래서 기도의 힘을 잃어버립니다. 기도의 권태기를 맞게 됩니다. 기도해야 되는 거는 뭐 알겠는데 이제 더 이상 기도하고 싶지가 않은 겁니다. 이제. 네, 이런 상황에서 히스기야의 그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는요, 지금 여러분의 기도도 다 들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메시지는 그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히스기야를 통해서 바로 알려주신 것처럼 그렇게 못해서 우리가 지금 마음이 흔들리는 거지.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은 지금 여러분의 기도도 다 들으셨고 여러분이 하는 그런 간절함도 다 보셨다. 여러분, 이 믿음을 꼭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수로보니게 여인처럼 비록 주님께 간절히 기도를 간청을 했지만 주님이 침묵하시고 심지어 거절하시는 것 같은 그렇게 느껴지는 순간이 많습니다. 하나님께 거절감을 느끼는 순간이 있어요. 기도했는데 안 들어주시고 잠잠하시고 그러면 정말 우리 마음이 힘들어집니다. 그러지만 그 순간에도 낭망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수로보니게 여인처럼 끝까지 정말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것, 이것이 진짜 신앙인 줄 믿습니다. 히스기야가 15년의 생명을 연장받았을 때는요, 지금 이사야의 그 죽음이 얼마 남지 않은 때입니다. 조금 있으면 이제 이사야도 떠납니다. 없어집니다. 자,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이 패망한 것처럼 점점 기울어가고 있는 이 남유다의 왕국의 국운은 지금 히스기야에게 달려있는 겁니다. 이사야도 더 이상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 준 사람이 없고, 이제 히스기야가 깨어 기도하고 그나마 이 나라가 더 이상 이렇게 하나님의 이런 심판을 받지 않도록 정말 회개의 운동을 일으켜야 할 사명을 갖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15년의 기회를 또 주신 겁니다. 15년 동안 정말 나라가 다시 회개하고 세워질 수 있도록 사명을 주신 겁니다. 여러분, 성숙한 신앙인들의 기도 응답은요, 곧 사명으로 이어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미숙할 때는요, 그것이 그냥 자기를 위해서 응답을 받는 거예요. 근데 신앙이 이제 성숙하면 그 기도의 응답은 사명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사명적 축복론입니다. 우리가 복을 받고 우리가 성공하고 우리가 응답받는 목적은 사명인 것입니다. 많이 받아서 뭐냐? 결국은 이걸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많이 하라고 그렇게 하나님이 주시는 거다. 이것은 기복신앙과는 전혀 다른 이야기입니다. 자, 이제 성경을 계속 읽어보면 히스기야가 전쟁과 죽음의 위기에서 소생했는데요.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이후의 일입니다. 앞으로 15년간 연장된 그 여생을 어떻게 그가 살아가는가 하는 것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그가 살아가는지를 주목을 해봤더니요, 히스기야가 위기 속에서 기도하여 응답받는 것까지는 신앙의 완전함을 보여주었는데, 응답받고 나서 15년간 그가 살았던 여생은 상당히 실망스러운 삶을 살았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 히스기야는 정말 기도의 사람이다. 우리가 상당히 그렇게 모범적으로 알고 있는데, 제가 보니까 이번에 보니까 히스기야의 기도가 좀 거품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얘기가 뭐냐면, 결국 이사야 선지자가 도와줄 때 히스기야가 기도의 사람이었던 거예요. 이사야가 없을 때는 히스기야는 기도의 사람이 아니었던 거예요.
기도에 흥미를 잃었고 나태해지고, 그래서 자신이 응답받았던 15년을 의미 있게 살지 못했던 그런 히스기야의 모습을 이번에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신앙의 초창기 때는 목회자의 기도도 받고 또 은사자의 기도를 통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신앙이 여러분 점점 깊어지고 사명 중심의 신앙이 되어지고 이렇게 할 때는요, 더 이상 이제 사람에게 의존해서는 안 됩니다. 사람이 언제나 도와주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요, 남에게 기도 부탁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제 여러분이 기도를 하셔야 돼요. 여러분이 직접 하나님과 대화를 하셔야 돼요. 그렇게 해야만 히스기야와 같이 누가 도와줄 때는 하나님과 가깝다가 도와주고 이렇게 이끌어주는 사람이 없을 때는 떨어지는 그런 신앙이 되지 않고 항상 하나님과 여러분과의 신앙이 어떤 상황에서도 어떤 환경에서도 변하지 않는 그런 신앙이 될 줄로 믿습니다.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가 12세 왕이 됐다는 얘기는 뭐냐면 히스기야가 그 15년 중에 12년을 그 아들과 함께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그에게 신앙 전수하는 것에 실패를 하고 말았습니다. 므낫세가 얼마나 악독한 왕이 되었는지요. 북이스라엘은 이미 망했는데 북이스라엘에서 안 좋은 걸 다 수입해 옵니다. 아합 시대부터 했던 모든 우상 단지들, 그런 모든 우상의 노하우를 다 가지고 내려와요. 좋은 거를 전수받아야 되는데 안 좋은 거를 다 가지고 내려옵니다. 그래서 거기서 막 하나님의 성전에서 우상을 버젓이 숭배하는, 심지어 자기 자식을 불태우고 이방 제사를 하고 백성들을 죽여 그 피가 강을 이루는 이러한 아주 악한 왕이 되고 맙니다. 누구의 책임일까? 히스기야에게도 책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12년 동안 하나님이 주신 그 15년의 귀중한 세월 동안에 그 자식을 다음에 이 나라를 이끌어갈 그 왕을 올바로 세우고 신앙으로 하나님 앞에서 그가 정말 기도하는 인물로 세워놓는 사명이 컸는데 전혀 그 사명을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자식에게 하나님의 신앙을 전수하지 못하고 말았습니다. 또 히스기야는 하나님이 연장시켜주신 15년을 살면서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향해서 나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이냐, 이것에 대해서 생각하기보다는 한번 죽을 뻔했으니까 말이죠. 목숨에 연연하면서 살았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열왕기하 20장 19절을 새 번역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말하였다. 예언자께서 전하여 준 주님의 말씀은 지당한 말씀입니다. 히스기야는 자기가 살아있는 동안만이라도 평화와 안정이 계속된다면 그것만으로도 다행이라고 생각하였다. 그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완전히 저버리고 타락하지는 않았지만 그 이전에 정말 하나님 마음에 합했던 전무후무했던 그런 신앙인 기도자의 이런 모습은 없어지고 그의 남은 여생은 상당히 비굴하고 그리고 목숨에 연연하면서 결코 이렇게 모범적이지 못한 신앙의 모습으로 끝나고 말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히스기야의 성전 기도와 면벽 기도의 간절함은 배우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을 자녀에게도 전수해 주시기를 부탁합니다. 그러나 응답받은 이후에 히스기야의 나태함은 본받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기도로 위기를 극복하시고 응답을 받으신 후에 그 이후에 더 겸손해지고 더 사명에 충실하신 그런 믿음이 모두 되시고 그런 기도자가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한번 잠시 기도할 때 히스기야를 통해서 기도를 배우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기도 응답을 받은 이후에 히스기야와 같이 나태해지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하나님의 복을 받은 후 응답을 받은 후 더 엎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번 그렇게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